자, 거기 유리수의 덧셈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우리가 이제 배울 게 이제 덧셈, 뺄셈을 배우는데, 기본적으로 이 유리수의 이제 덧셈, 뺄셈 배울 때, 결국은 다 덧셈으로 하거든요. 나중엔 다 덧셈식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지금 기초적인 걸 배우는 거니까, 처음 배울 게 거기 부호와 같은 두 수의 덧셈. 이거는 뭐 어렵지 않습니다. 봅시다. 예를 들어서 이거랑 똑같아요. 플러스 3과 플러스 2를 더해주면 플러스 5다. 이거는 앞에 플러스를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3 더하기 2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그죠? 이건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를 더하면, 우리 이렇게 생각해보자. 마이너스가 하나, 둘, 세 개 있고, 여기 마이너스가 두 개 있어요. 이 마이너스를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가 총 몇 개예요? 그쵸. 마이너스가 5개겠죠. 마이너스가 5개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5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플러스가 3개 있고 플러스가 2개 있으니까 더하면 플러스가 5개다. 마이너스가 3개 있고 마이너스가 2개 있기 때문에 더하면 마이너스가 5개다. 이렇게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죠. 이해됐나요? 그래서 마이너스 3 더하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플러스 3 더하기 플러스 2는 플러스 5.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같은 것이 부호가 같은 두 수를 더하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걔네들의 부호를 그대로 붙이시고 두 수의 절대값을 그대로 더해서 계산해주면 됩니다. 그죠? 어렵지 않죠? 그럼 부호가 다를 때는 어떻게 하냐? 부호가 다를 때는, 부호가 다른 두 수를 더할 때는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플러스 3과 마이너스 2를 더할 때 둘 중에 절대값이 누가 더 커요? 플러스 쪽이 더 크죠? 그러면 이 녀석의 부호를 붙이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주시면 돼요. 1. 약간 빼기 개념인 같죠? 그죠? 근데 이렇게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플러스가, 얘는 플러스가 3개 있는 거고요. 얘는 마이너스가 2개 있어요. 근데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서로 하나씩 만나면, 하나씩 더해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얘는 없어져요. 중화돼서 없어져요. 실제로 뭐 그 전자랑 그 다음에 양성자랑 이렇게 그 실제 그 화학에서도 그런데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이렇게 없으면 없어져요. 그 얘네들이 또 없어져요. 그럼 남는 게 뭐가 냐면 플러스 하나가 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 1이다. 이렇게 개념으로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이해되셨어요? 네, 오케이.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원칙을 정해보면 부호가 다른 두 수를 덧셈 할 때는 절대값이 큰 녀석에 부호를 붙이고 큰 거 빼기 작은 거 이렇게 해주시면 어떻게 된다? 쉽게 덧셈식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됐어요? 그게 지금 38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부호가 같은 두 수의 덧셈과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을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39페이지에 보면 이제 덧셈의 계산 법칙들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첫 번째 교환 법칙. 이건 뭐냐면 여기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 그대로 좀 활용해 볼게요. 마이너스 2랑 플러스 3의 위치를 서로 바꾸는 거예요. 교환이에요. 말 그대로. 위치를 교환하겠다는 거예요. 위치를 교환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주게 돼도 역시 계산 결과는 똑같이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걸 교환 법칙이라고 해요. 위치를 교환해도 계산 결과는 달라지지 않는다. 계산 결과는 똑같다. 이렇게 하는 걸 우리가 교환 법칙이라고 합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결합 법칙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이런 거야. 플러스 3, 플러스 2, 그 다음에 여기에 뭐 플러스 마이너스 4가 있다고 쳐볼게요. 이랬을 때 여기 중괄호 쳐가지고 얘를 먼저 계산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돼 있는 녀석이 있는데 이때 앞에 거 두 개를 결합해가지고 얘네들을 결합해서 지율씨 보고 있나요? 네. 앞에 거 두 개 결합해서 얘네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해야 되는 게 원래 순서예요. 근데 이 녀석을 어떻게 했냐면 플러스 3 놔두고 이렇게 뒤에 있는 거를 합체시켜 갖고 얘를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 나중에 얘랑 계산해도 원래 처음에 계산 결과와 얘의 계산 결과는 변함이 없다. 똑같다. 이걸 결합 법칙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합체시킨다는 거야. 이렇게 결합. 그리고 또 결합. 뭐 떨어졌어요? 아, 네. 좀 이따가 선생님 개념 설명 끝나고 나서 주세요. 알겠죠? 그래서 요거 계산해주면 플러스 5가 되겠죠. 부호 같으니까 플러스 5. 그 다음에 얘는 부호가 서로 다른 녀석이니까 큰 녀석에 부호를 붙이고 5 빼기 4, 1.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계산 먼저 해주게 되면 얘는 부호가 서로 다른 녀석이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큰 녀석, 절대값이 큰 녀석에 부호를 붙이고 4 빼기 2, 2. 그 다음에 얘도 부호가 서로 다른 녀석이죠. 다른 녀석을 이렇게 계산해주게 되면 절대값이 큰 녀석에 부호를 붙이고 3 빼기 2, 1. 계산 결과 똑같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어렵지 않죠? 그 계산 부호가 같냐 다르냐 요것만 머릿속에 잘 넣으면 되겠지? 좋습니다. 거기 예제 문제 잠깐 봅시다. 예제 문제 분수로 된 거 한번 같이 해볼까요? 3번에 4번. 3번에 4번 한번 봅시다.
또 우리 언니 오빠들이 또 이 분수에 또 약하셔갖고, 플러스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4, 그 다음 플러스 플러스 2분의 1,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 교환 법칙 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기 보면, 여기 봐봐. 방금 전에 썼던 거 좀 활용 좀 해봅시다. 얘와 얘의 위치 좀 바꿀게요. 바꿔도 계산 결과는 달라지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와 얘의 위치를 바꿀게요. 바꾸게 되면 이렇게 되겠지. 플러스 2분의 3, 플러스 플러스 2분의 1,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면 이게 얘네들끼리 2분의 3 더하기 2분의 1 이거 계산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플러스 2분의 4가 되겠죠. 부호가 둘이 같고 그 다음에 두 수를 그럼 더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지? 그럼 플러스 2분의 4가 되겠고 약분해주면 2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결국 계산해주면 플러스 2가 될 거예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4를 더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부호가 서로 다른 녀석이기 때문에 절대값이 큰 녀석에 부호를 붙여주고 그 다음에 큰 거 빼기 작은 거. 그래서 답은 2. 이렇게 계산해주면 심플하게 계산할 수 있겠죠. 이해되셨습니까? 헷갈리시면 안 돼요. 부호. 알겠지? 자, 다음 페이지 넘겨봅시다. 자, 뺄셈 있습니다. 뺄셈 한번 볼게요. 자, 뺄셈의 기본 원칙은 이걸 덧셈식으로 다 바꿔서 해요. 아까 쌤 처음에 서두에 얘기했는데 결국은 다 덧셈식으로 바꿔서 생각해요. 덧셈식으로. 그지? 그래서 쌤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덧셈식으로 바꾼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보도록 합시다. 자, 예를 들어서 플러스 3과 그 다음에 빼기 여기 플러스 2가 있다고 쳐볼게요. 자, 칠판 보세요. 요 가운데가 빼기죠. 이 빼기인데 이렇게 돼 있을 때 요 빼기와 여기 안에 더하기가 있어요. 이렇게 서로 여기 앞에 있는 부호들이 서로 다를 때는 얘네들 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이렇게 요거 좀 잘 보세요. 그래서 여기에 가운데를 다 덧셈으로 바꿔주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이거 이제 우리가 계산할 수 있잖아, 쉽게. 앞에서 배웠잖아. 덧셈 할 때 어떻게 했어? 부호가 서로 다른 두 수의 덧셈은 절대값이 큰 녀석에 부호를 붙이고, 그지? 그 다음에 큰 거에서 작은 거 뺀다. 그래서 1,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나요? 자, 하나 더 해봅시다. 이번에는 플러스 3에서 마이너스 2를 빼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요 위에 거랑 차이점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연속해서 나올 때는 이걸 둘 다 다 플러스로 강제로 바꿀 수 있어요. 뿔뿔로. 자, 이거 모르는 법칙이었지, 그지? 잘 알아두세요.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일 때는 이걸 강제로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역시 또 얘도 뭐가 되냐면 덧셈식이 된다고, 이렇게. 덧셈식이 되면 얘네는 이제 부호가 같은 두 수의 덧셈이 돼버리지, 그지? 그럼 어떻게 된다? 플러스 5다. 이제 이렇게 계산된다는 거지. 그래서 첫 번째랑 요 세 번째, 요 두 번째, 요 녀석 계산식이 좀 다르다는 거 좀 알아두시기 바래요. 지우라 잘 이해되냐? 잘 이해됐어?
수연, 잘 이해됐나요? 이해 안 됐어요? 하나만 다시 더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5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여기 칠판 보세요. 이렇게 마이너스가 앞에 이렇게 연속으로 이렇게 마이너스 마마 이렇게 나올 때는 요 강제로 플러스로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럼 됐나요? 그러면 이제 우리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건 뭐예요? 마이너스 5와 플러스 3을 더하는 것만 계산하면 되잖아요. 그죠? 이거는 이미 앞에서 쌤이 여러 번 설명했어요. 덧셈 할 때. 그죠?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이니까 절대값이 큰 녀석에 부호를 붙이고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라. 그지? 쉽죠? 이제 이해됐어요? 수정 이해됐어? 나중에도 모른다 그러지 말고. 아, 쌤 헷갈려요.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헷갈려요. 뭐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알겠지? 용서치 않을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뺄셈은 이렇게 다 덧셈식으로 바꿔서 계산합니다. 거기 예제 하나만 쌤이랑 같이 풀어볼게요. 예제 4번에 4번 한번 봅시다. 분수로 된 거. 자, 예제 4번에 4번 보면요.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죠. 플러스 4분의 1. 자, 여기까지 설명하고 이제 문제 푸는 시간 줄 테니까요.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자, 7번 보세요. 자, 우리 이게 마마 돼 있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플러스 플러스로 강제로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이 분수의 덧셈 뺄셈 할 때는 통분하는 게 매우 중요하죠. 분모를 어떻게 맞춰야 된다? 똑같이. 그래서 얘가 4기 때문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가 4이기 때문에 얘한테 분자 분모에 똑같이 2씩 곱할게요. 어떤 분수가 있을 때 그 분수의 분자 분모의 똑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그 분수의 크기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죠? 똑같이 분모랑 분자가 있는데 얘한테 10을 곱해주고 얘한테 10 곱해주면 전혀 변함이 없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2씩 곱해주게 되면 이제 플러스 4분의 1 플러스 그 다음에 플러스 4분의 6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더해주면 플러스 4분의 7. 뭐 더 계산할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대분수를 고친다거나 이런 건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요 상태대로 놔두시면 될 것 같아요. 쉽죠? 다들 이해되셨나요? 자, 41페이지 보세요. 덧셈과 혼합계산, 덧셈과 뺄셈의 혼합계산. 우리는 기본적으로 덧셈과 뺄셈 뭐가 됐던 간에 전부 다 어떤 식으로 계산한다? 덧셈식으로 계산한다. 그지? 이걸 머릿속에 잘 넣으시고요. 그리고 덧셈과 뺄셈 이렇게 차례대로 쭉 있을 때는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해 나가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아니면 전부 다 덧셈식으로 다 바꾼 다음에 교환 법칙은 가능해요. 그러니까 덧셈 내에서 교환은 가능해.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건 안 돼. 그러니까 뺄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5에서 7을 빼는 것과 7에서 5를 빼는 거는 달라요. 이게 실제로 나중에 이제 이게 쌤 부호가 다 앞에 부호가 생략됐지만 얘는 마이너스 2고요. 실제로 얘는 플러스 2예요.
그래서 뺄셈에 대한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아요. 덧셈에 대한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만 덧셈은 뭐 그게 마이너스든 플러스든 상관없이 자유롭게 교환할 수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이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덧셈식으로 바꾸는 게 첫 번째 해야 될 일이에요. 자, 혼합계산 쌤이랑 한 문제만 예제로 풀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문제를 풀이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예제 5번에 4번 보세요. 5번에 4번. 거기 보면 플러스 5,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9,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3. 자, 일단은 우리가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맨 먼저 해야 될 일이 전부 다 덧셈식으로 바꾸는 게 첫 번째 해야 될 일이에요. 자, 덧셈식으로 다 바꿔볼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바꾸자. 위치 교환. 이렇게 가능하다고 했죠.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바꿀 필요 없어요. 여기 플러스니까 가운데가. 이해됐나요? 오케이. 그럼 전부 다 플러스식으로 바꿨죠. 이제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해도 되고, 이제는 자유롭게 막 섞어서 계산해도 상관없어요. 전혀. 전혀 문제 없어. 플러스에 대해서는 덧셈의 교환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위치를 자유롭게 교환해도 상관없어요. 자, 앞에서부터 더해보면 요거부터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플러스 7. 그지? 플러스 7과 마이너스 9 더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좀 더 빠르게 계산해 볼까요? 마이너스 2. 왜? 마이너스 쪽의 부호가 더 크잖아. 얘가 숫자가 더 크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 부호를 붙이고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뺀다. 머릿속으로 빠르게 이렇게 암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됐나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얘랑 다시 마이너스 2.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가 2개 있고 마이너스 3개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5개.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답은 마이너스 5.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됐나요? 수진아 이해됐어? 다들 이해되셨어요? 소율아 이해됐어? 좋아요. 마지막으로 부호가 생략된 수의 덧셈과 뺄셈. 요 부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거기, 요거는, 아, 그래. 이것도 설명하자, 그냥. 헷갈릴 수가 있는데. 자, 칠판 잠깐 봅시다. 아까 전에 5-7이라고 하는 거 요거 했었죠. 이제 요게 마지막 설명이에요. 오늘 수업의 진도의 부분은 여기까지 진도 나갈 거예요. 그래서, 부호가 생략된 건데, 얘들아, 플러스는 전에도 얘기했지만 앞에 생략할 수 있다고 했죠. 플러스는 생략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죠? 근데 마이너스는 생략 못해요. 그래서 여기 앞에 요 플러스, 자, 여기 플러스 5랑 마이너스 7 여기 보게 되면 앞부분에 플러스가 이게 다 생략되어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얘를 이런 식으로 보셔도 되고, 아니면 얘 여기 마이너스와 플러스를 바꾸어서 가운데를 항상 덧셈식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해줘도 좋다는 거지. 그래서 얘를 이렇게 표현해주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계산하는 건 껌이죠. 껌 씹는 일처럼 쉬운 일이죠. 그래서 플러스 5랑 마이너스 7 해주게 되면 부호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큰 녀석의 부호를 붙이고 마이너스 2다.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부호가 생략되어 있는 거를 머릿속으로 더 직관적으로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을 쌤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보시면 5 마이너스 7이다 라고 했을 때 앞에 아무것도 없는 건 얘는 플러스야. 앞에 건 플러스 5인 거고. 그지? 그 다음 항상 덧셈식으로 생각하는데 7은 앞에 마이너스가 있지. 그지? 이거는 자기 앞에 있는 부호는 무조건 자기 거야. 이 마이너스는 얘 거야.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머릿속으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아, 플러스 5랑 마이너스 7을 더하는구나. <coughs> 이해했어요? 얘를 플러스 5랑 마이너스 7을 더하는구나 라고 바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자기 앞에 거는 자기 거야. 그러니까 이건 마이너스는 7의 부호야. 7은 마이너스고 5는 플러스인 거야. 그래서 무조건 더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자기 앞에 거는 자기 거고, 그 다음에 그래서 얘와 마이너스 7과 플러스 5를 무조건 더한다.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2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빨리 계산할 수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또 하나 더 해봅시다. 12 마이너스 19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12는 플러스 값인 거고요. 이 19는 마이너스 값인 거예요. 얘네들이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부호가 큰, 그러니까 절대값이 큰 녀석이 누구야? 마이너스잖아. 그치? 그럼 마이너스를 붙이고 19에서 12 빼면 얼마예요? 7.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부호가 이렇게 생략돼 있어도 우리가 쉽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 다 덧셈식으로 이해하시면 된다는 거지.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그 유리수의 덧셈 뺄셈의 혼합 계산까지예요. 그래서 오늘 덧셈과 뺄셈을 배웠는데 다음 시간에는 곱셈과 나눗셈 배울 건데 거기까지 진도가 한꺼번에 안 나갈 거야. 여러분 혼란스러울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은 덧셈 뺄셈만 머릿속에 잘 집어넣는 걸로 오늘 수업을 마무리 지을 거니까요. 여기 지금 문제풀이 한번 거기 예제랑 유제들 지금 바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액션!